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구십 장, 찬송가 삼백구십 장 우리 일 절만. 예, 예, 맞습니다.
예수가
예수가 거느리시니 찬송가 삼백구십 장 우리 일 절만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우리 한번 더 할까요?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 끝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묻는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버지, 어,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겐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한데 오늘 아침에 우리 너무 조용하게 예배드리다 보니까 <laughs> 너무 정숙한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 예배하는 이유는 기도하기 위한 것이고 또 어떻게 우리가 삶을 살아야 될지 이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적용하고 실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할지 분명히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십팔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했다라고 했습니다. 노하여. 여러분들은 언제 노합니까? 언제 화가 많이 나죠? 제일 많이 화가 날 때, 기다리게 할 때, 그리고 무시당할 때, 이럴 때 뭐 등등 어, 있겠죠. 형은 동생을 다시 맞아준 것이 굉장히 싫은가 봐요. 지금 우리 탕자의 비유를 다루고 있는데 십오 장을 쭉 연결해서 보면 어, 유익이 있겠지만 오늘 또 우리가 대해야 될 본문은 이제 이 본문이기 때문에 한번 잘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동생을 맞아준 것도 불편한 상황이지만 살찐 송아지를 잡는다는 것. 탕자인 동생을 맞아줄 때 살찐 송아지를 잡았다는 것도 굉장히 지금 맏아들은 불편해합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우리가 먹는 이 소고기 있잖아요. 이것도 좋은 데 가면 굉장히 비싸잖아요. 근데 유대 사회에도 이 살찐 송아지라는 건 최고의 음식이었어요. 최고의 손님에게 대접하는 최고의 음식. 그러니까 불편한 거예요.
제가 또 개혁교회를 추구하는 사람이죠. 칼빈주의를 추구하는 사람이죠. 제가 자, 자리를 바꾸자고 한 것도 그 의미가 있습니다. 원래 말씀을 전하는 강단이 높아요. 요즘은 강단을 낮추는 추세죠. 그래서 성도가 올라가고 예, 말씀 전하는 곳이 내려가요. 그래서 반대로 돼요. 요즘은. 뭐 그러니까 공연장처럼. 근데 저는 이제 구시대적인 <laughs> 방식은 아니지만 그걸 굉장히 반대합니다. 전 더 높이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저는 여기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 여기. 여러분들 내려보고 있었잖아요. 이런 막 <laughs> 말씀을 막 내리꽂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말 하면 또 누군가가 막 인상을 쓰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그게 맞다고 봐요. 형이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열정적이고 바른 사람이란 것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사랑이 없다는 걸 자기는 모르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반대로 사랑의 하나님이시거든요. 공의만 너무 강조하면 곤란하죠. 사랑도 함께. 그러니까 사랑만 또 너무 강조하면 이 공의가 약해져. 공평하신 하나님. 그 다음에 보응하시고 보상하신 하나님. 이게 약해지죠. 근데 이것만 너무도 강조하면 받아주시는 하나님이 상당히 약해집니다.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 진정한 사랑, 바른, 성실하고 열정적인 건 알겠어요. 똑바른 사람이라는 건 알겠는데 사랑이 부족해요. 여러분 사랑하십니까? 사랑해요? 이 보통 우리가 처음 교회 가면 제가 제일 황당할 때가 이거예요. 처음 교회 갔어. 그 교회 처음 딱 갔는데 꼭 이 설교하시는 분들이 꼭 이렇게 분위기를 좋게 하기 위해서 그런지 우리 양옆에 좌우에 계신 분에게 사랑합니다 고백합시다. 생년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이런 뻘쭘한 경우가 있다니까 한 번씩. 이건 좀 무리가 있는 거야. 사랑 처음 보는데 막 할매 할배 막 처음 보는데 막 사랑한다 해야 되고 막 이렇게 할 땐 진짜 뻘쭘합니다. 그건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가 횟수로 한 이제 개척하고 우리 성도들 지금 영상으로 만나고 있는데 한 이 년 정도 다 돼가고 있는데 서로가 서로에게 관심이 있는지 서로를 위해서 진지하게 기도하고 있는지 좀 우리가 돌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형은 오늘 막 노합니다. 분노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처럼 화를 내고 있습니다. 얼굴 보지도 않습니다, 동생. 근데 이 화낼 자격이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